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주제는 이겁니다. 요런 것들이 좀 보이면 이제 이별의 징조니까 마음의 준비를 좀 하셔라. 다 왔다. 돈에 인색해진다.
아,
이거 뭐 나올 수밖에 없는 이야기 중에 하나. 우리 처음에 우리 필이 뭐 여러 여자친구 사귀었을 때 예를 들어서 너무 비싼 음식점을 갔어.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커피숍 같은 경우에는 이건 좀 네가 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초창기엔 잘 못하잖아.
음, 그렇지 못하지. 어떡해.
마음 좀 식었어. 그럼 뭐 어떻게 하겠어?
마음 식었으면 야, 이 정도는 네가 내라.
<laughs> 그렇지.
<laughs> 아니지, 이제 1차를 너가 내라 그냥.
그치, 그치. 이런 말이 너무 편하게 나가는 거지. 이건 어느 정도 마음이 조금 다운이 됐다.
뭐야, 왜 마음이 좀 변했나? 오빠 나한테 돈 쓰는 거 아까워?
아니, 돈 쓰는 게 아까운 게 아니라 난 무슨 땅 파서 돈 나오냐?
오빠 원래 안 그랬잖아. 나한테 이 정도 사줄 수 있었잖아.
아니, 그만큼 많이 썼으니까 이제는 네가 사란 얘기지.
아니, 나도 살 수 있긴 한데
그럼 사! <laughs> 그럼 되잖아.
그럼 될까?
그렇지.
우리 안 헤어지겠다.
이게 돈을 내가 많이 써서 속상한 게 아니라 이제 이 아이한테 돈을 쓴다는 것 자체가 가치가 좀 떨어졌다는 얘기지.
진짜 근데 씁쓸하다.
이게 남자가 무의식적으로 아, 이제 난 마음이 식었으니까 돈을 쓰기 싫다 이런 느낌이 아니야. 아, 쓰자니 아까워져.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나가는 거야. 아, 꼭 그런 거 먹어야 돼? 이렇게 되는 거지. 꼭 굳이.
아, 굳이.
<laughs>
어제까지 2만 원 썼는데 내일부터 5천 원이야 이런다고 헤어지는 건 아니잖아.
그치, 그치, 그치. 아, 얘 나 마음이 식었으니까 내일부터 5,000원 써야지. 이게 아니지.
그치, 그치.
물론 그거는 염두에 두세요. 진짜 돈이 없어서 막 사업이 힘들어졌거나, 그치, 그런 것들은 당연히 여러분들이 아실 거니까.
에이, 그건 빼야지. 아, 두 번째가 사실 진짜 커. 관계 이후에 감정 공유가 없다.
아, 그치.
그냥 해소지, 해소.
해소.
아, 이거 진짜 너무 셌다. 내가 얘기해도 너무 세, 이거. 해소.
<laughs> 관계를 끝나고 나면 뭐 안아준다거나 안고 있다던가 아니면 이제 사랑한다 이렇게 표현을 한다거나.
그렇지. 그 공유라는 게 이게 저게 어땠어? 이런 건 아니잖아.
그치, 그치. 따뜻한 체온을 좀 느낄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의 감성적인 공유가 필요한데 딱 끝나자마자 아우 씻자 빡 일어나 가버리는 거지.
아마 그런 생각도 할 거야. 내가 그러면 자기한테 그것만 위한 존재야? 이럴 수도 있어.
그치, 그치. 그런 걸 느끼기 시작했다면 아, 이 남자가 나한테 식어가고 있구나 라는 징조로 봐도 된다, 무방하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.
근데 이것보다 더 심한 단계가 뭐냐면 그것도 안 해.
피하는 거지.
그치?
기피하는 거지.
아, 피곤해.
약간 남자와 관계를 기피한다? 종족 본능인데 그거를 <laughs> 근데 요게 30대들은 더 냉정하다.
종조. <laughs>
20대들은 또 다음을 위해서 뭐 이럴 수 있지만 더 빨라지잖아요. 아, 이거 아니다 싶으면 그냥 막 그치, 그치.
나, 왜냐면 미래 생각 때문에 아무래도 정,
빨리빨리 끝내야 된다기 때문에 30대는 이게 더 심하다. 근데 이런 경우는 이제 거기까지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. 분명히 얘는 어디선가 해소하는 게 있을 거다.
어, 아,
아, 그렇지. 자, 그 다음으로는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이제 그냥 얘기해버려.
헐키.
<laughs>
아니, 그걸 얘기하면 싸움이 나잖아.
그치. 싸움이 나는 거를 뭐 두려워하지 않는 거지.
너무너무 이 사람을 사랑할 때는 마음에 안 드는 것조차 이뻐 보였던 거 아니야?
그치. 근데 이제 그거 좋아하니까 그냥 넘어간 거야.
좋아하는 척.
근데 지금 보니까 역시 아닌 거지. 그동안 안 보였던 것들까지 다 보여.
아, 다 꼴보기 싫구나.
다 꼴보기 싫은 거지. 뜨거운 국물 먹을 때 이렇게 먹을 수 있잖아. <laughs> 아, 추잡스럽게 먹어. 이렇게 되는 거지.
진짜 세다.
우리가 예를 든 거는 완전히 식은 상태잖아. 권태기 정도로 흘러갈 때는 야, 너는 왜 그러냐, 그걸 꼭 그렇게 해야 되냐? 또는 회사에서 뭔 일이 났는데 그건 네 잘못이지. 이게 더 세지는 거야. 넌 이게 문제야. 내가 얘기하면은 네가 새겨듣고 그걸 고칠 생각을 해야지.
아,
언제까지 너 이렇게 하면 너 사회에서 어떻게 될래? 뭐 이렇게 되는 거지.
이것보다 더 최악인 거는 좋았던 것도 싫어지면.
그렇지. 좋았던 것도 싫어지기도 하지 사실.
너 생기 왜 그러냐?
<laughs> 너는 너무 크게 가.
<laughs> 네 번째를 좀 얘기할까 하는데 이게 남자가 하는 일이 다 안 되는 거야. 잘 안 풀려 그냥.
이거는 사실 여자분들이랑 관계없는 상황인 거지 사실은.
그렇지.
그러니까 남자 일이 너무 안 풀리면 남자가 스스로 헤어짐을 생각하게 되지.
아, 그렇지. 일이 잘 풀려도 마음이 변할 수도 있는데 일이 안 풀리면 당연히 사람이 더 이 뭐랄까 삭막해지나 마음이.
그치, 그치.
그게 큰 것 같아. 여유가 없다는 게.
이거 어떻게 보면 되게 슬픈 이야기야. 남자가 일이 너무 안 풀린다? 그러면 우리가 지난번 영상에도 말했지만 자격지심이라는 게 어쩔 수 없이 생겨.
그렇지.
그럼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더 커진단 말이야. 그럼 주변의 사람이 조금만 무시하잖아? 무시한 말도 아니야. 본인이 무시하다고 느끼면 바로 들이받잖아. 자격지심 있는 사람들은 사실.
거기다 이제 더 심해지는 경우는 이제 나는 안 풀리는데 여자친구는 잘 풀려.
그러면 더 심해지지 진짜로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이거를 계속 케어해서 괜찮다 괜찮다 해봐야 어떻게 보면 답이 안 나올 수도 있어.
그렇지.
두 가지를 결정하시는 게 좋아요. 그냥 아, 이거는 어차피 가서 자격지심까지 이루어질 수 있으니 내가 내려놔야겠다. 또는 아, 내가 너무 이 남자를 사랑하니까 이걸 내가 안고 가야겠다. 스트레스를 주지 말자. 이거를 다시는 얘기 안 한다는 조건 하에. <laughs> 이건 사랑과 별게 없어요. 남자 일이 너무 안 풀리면 어쩔 수가 없어.
맞아. 남자가 조금 더 내가 가정을 더 내가 케어하고 내가 가장이다 이런 의식들이 좀 강한 세대예요. 그러니까 그냥 내려놔도 되지 않아. 이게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.
그렇지. 우리가 얘기해드리지만 남자가 한번 마음이 식으면 잘 안 돌아와요.
그렇지만 또 이게 현실적인 얘기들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굉장히 눈물 나는 그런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.
<laughs> 우리 얘긴가?
여러분 <laughs>
<laughs>
갑자기 우리 얘기인가 하니까 마무리하기가 좀
네 번째는 확실히 우리 얘기야. <laughs> 남자 일이 안 풀린다. <laughs> 여러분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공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댓글로 달아주시면 한 번쯤 해봤던 이야기 나불나불입니다.
공감채널 나불나불입니다.